안녕하세요. 인생이 모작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소비자 심리를 꿰뚫어보는 마케팅의 비밀 캐시버타이징 그 열여덟 번째 습관 챌린지, 소비 심리학의 원칙 십육 번 증거에 대해서 가치를 확인시킨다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고객은 누구나 거래에서 무엇을 얻을 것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돌아오는 게 뭔데? 이렇게 말입니다. 두 번째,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의 혜택을 잠재 고객에게 말하십시오. 셋째, 주변 경로를 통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영향을 주려면 반드시 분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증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나는 카피를 쓰려고 앉을 때마다 사람들이 나를 믿도록 납득시킬 수 없다면 그들이 내 은행 계좌를 더는 불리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의식하곤 합니다. 이는 믿거나 불신하거나 또는 무시하는 사람들을 현 상태에서 끌고 나와 내가 팔고 있는 것이 그들의 주머니에 있는 돈보다 더 가치 있다고 납득시켜야 하는 책임이 내 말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람들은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이 그들이 지불해야 하는 돈보다 더 가치 있다고 믿을 때 물건을 삽니다. 소비자들은 누구나 거래에서 무엇을 얻을 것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돌아오는 게 뭔데? 또는 약자로 더블유 아이 아이 이 엠, What's in it for me? What's in it for me? 입니다. 소비자들이 더블유 아이 아이 에프 엠을 알기 전까지 거래하기를 주저할 뿐만 아니라 지폐를 가지고 있느냐는 질문에 손을 드는 것조차 꺼려합니다. 이는 수많은 구매 결정에 동반되는 두려움, 즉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의 혜택을 잠재 고객에게 말하십시오. 잠재 고객은 당신의 봉지 안에 든 것이 당신이 요구하는 돈보다 더 가치 있다고 확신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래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한 가지 아주 좋은 방법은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증거는 어떤 출처에 의해 뒷받침하는 것으로 사용되지만 그 출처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닌 사실적 진술이나 물건 또는 의견을 증거라고 얘기합니다. 더 간단히 말해서 광고인이 직접 만들어낸 것만 아니라면 증거는 사실, 수치, 추천서, 유명인의 보증, 선전 연구 결과, 도표, 비디오 등 무엇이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이 내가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내 인생을 더 낫게 하겠다고 약속한다면 그 제품이 효과적일 것이라고 확신하고 싶습니다. 중요하거나 값비싼 제품이나 서비스의 산업 문제에 직면했을 때는 증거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중심 경로를 통한 논리적인 생각의 부가적 이점은 잠재 고객의 태도에 장기적 변화를 가져와서 경쟁사의 세일즈 메시지를 꺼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강력한 증거는 주변적으로 얕게 생각하는 사람들마저도 강력한 증거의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주변 경로를 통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영향을 주려면 반드시 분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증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일단 영업사원이 고객을 구석으로 몰아넣기만 하면 그는 판매 기법이 들어있는 무기고를 활짝 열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광고에는 주장을 분명히 밝힐 공간이 한정되어 있고 소비자의 관심을 끌고 구입을 권유하는 내내 그 관심을 계속 붙들어둘 시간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